안녕하세요. 탄탄하게 핵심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초영어 전문님 탄핵쌤입니다. 오늘은 be동사 are 그리고 is의 차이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갑자기 분위기 기초 실력 평가? 다음 중 옳은 문장이 몇 개 있을까요? 맞춰보세요. Your shoes is dirty. How old are your father? My favorite colors is blue and green. Where is my glasses? Have you seen them? Jake and I am good friends. 정답 공개. 올바른 문장은 총 2개입니다. 사실 한 개도 없어요. <laughs> 다 틀렸어. 혹시 한 개라도 맞았다고 생각하신다면 잘 오셨네요. 네, 여기 영어 맛집입니다. be동사 is와 are의 차이가 뭐길래?
Be동사는 직전 강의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한국어에는 없는 언어 현상입니다. Be동사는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Be동사 뜻부터 다시 배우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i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어에선 주인공이 한 명인지 혹은 여러 명인지에 따라서 동사가 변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영어를 익힐 때 이것을 간과하거나 혹은 이해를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5가지 문장을 함께 살펴보면서 주인공이 몇 개인지 혹은 몇 명인지 한번 같이 세볼까요?
Your shoes is dirty. 너 신발 더러워. 신발은 왼쪽 오른쪽 두 개가 있네요. 그래서 shoes죠. 그럼 두 개니까 is가 아니라 are. Your shoes are dirty 가 맞아요. Your shoes are dirty. 마찬가지 똑같은 룰이 4번에도 적용됩니다. Where is my glasses? 내 안경 어디 있어? 안경알은 왼쪽 오른쪽 두 개가 있으니까 glass가 아니라 glasses죠. 따라서 is가 아니라 are입니다. Where are my glasses? Have you seen them? 내 안경 어디 있지? 혹시 봤어?
어이구, 이번엔 큰일 날 뻔했네요. 아빠가 여러 명인가?
How old are your father? 과연 너의 아빠는 한 명일까요? 여러 명일까요? 당연히 한 명이죠. <laughs> Are가 아니라 is로. How old is your father? 가 맞습니다. How old are you가 분명히 익숙하실 텐데요. 그래서 실수로 how old 다음에 are까지 반자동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how old 다음에 are를 사용할지 is를 사용할지는 how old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내가 말하는 주인공이 한 개인지 혹은 여러 개인지에 따라 바뀔 뿐이죠. How old is your dog? 너네 강아지는 몇 살이야? How old are your parents? 너희 부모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셔? 처럼 되겠죠?
강아지는 한 마리, 그리고 부모님은 엄마, 아빠까지 해서 2명. 강아지는 is, 그리고 부모님은 are입니다. 주의해주세요.
My favorite colors is blue and green. 또 마찬가지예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colors처럼 두 개 이상이니까 blue와 green 이라고 말했죠. 그러면 is가 아니라 are. 마지막 문제입니다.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Jake and I am good friends. 제이크랑 나 친해. 제이크와 나는 두 명이네요. 그럼 I가 가장 마지막에 있다고 하더라도 am이 아니라 are를 사용해야겠죠. Jake and I are good friends. 오케이. 이렇게 해야지 맞는 표현이에요. 이제 be동사 are와 is의 차이점을 아시겠죠?
주어가 한 명이면 단수, be동사는 is를 사용해주세요. 주인공이 두 개 혹은 두 명 이상이면 복수, be동사는 are를 사용해주세요. is와 are의 의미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상태인데요. 주인공이 한 개인지 여러 개인지 따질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확인 문제 드리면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강의가 마음에 안 드셨다면 싫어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업그레이드해서 돌아올게요.
확인 문제. Are 그리고 is를 골라보세요.
네, 다음 강의에서는 be동사의 의문문과 부정문을 어떻게 만드는지 조금만 배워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봐요. 빠이빠이.